제가 불과 23살의 어린 나이지만 블로그 부업으로도 한 달 만에 130만 원의 수익을 만들어냈다. 그거를 알려드리고 싶어서 제가 나오게 됐습니다.
부업으로 월100 벌기.
100벌기 두 달이면 충분히 가능.
안녕하세요. 옆집 CEO입니다. 오늘은 퇴근 후 시간을 활용해서 월 100만 원의 부수입을 만들고 싶은 분들을 위해 영상을 준비했어요. 바로 블로그 부업인데요.
에이, 블로그 이제 끝물 아니야? 파워블로거만 돈 벌 수 있는 거 아님? 나 같은 초보는 돈 많이 못 벌어.
이런 생각이 드실 거예요. 저 역시도 여러분과 똑같은 생각이었습니다. 하지만 오늘 인터뷰를 갔다 오고 나서 생각이 많이 바뀌었는데요. 영상에 출연해주신 다트체인저님께서는 실제 올해 4월부터 블로그를 시작해 1개월 뒤부터 100만 원이 넘는 수익을 내셨어요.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저 같은 초보 블로거가 어떻게 블로그로 무료 협찬을 받고 또 현금으로 수익화까지 할 수 있는지 3단계 테크트리로 아주 쉽게 설명해 주셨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초보자가 블로그로 돈 버는 법 시작할게요. 블로그를 오늘부터 시작해서 3달 안에 한 100만 원 벌고 싶어. 그러면은 어떻게 하면 될지 단계별로 딱 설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거든요.
처음에 일단 내가 주말에 맛집 가고 카페 가는 거 그냥 사진 찍어서 블로그에 올리세요. 일기 쓴다 생각하고 올리세요. 이건 마저도 하기 싫다. 나 주말에 가는 거 사진 찍고 글 올린 거 귀찮아. 그럼 그냥 유튜브에 들어가세요. 유튜브에 들어가서 예를 들어서 뭐 강아지 블로그를 키운다. 그러면 강아지 산책시키는 법, 강아지 사료 고르는 법 검색해요. 들어갑니다. 그럼 거기서 그 컨텐츠가 다 이미 있잖아요. 그거 보고 대본 읽듯이 내가 말하고 거기 내 생각을 집어서만 쓰면은 이거는 새로운 컨텐츠예요. 내가 베껴서 쓴 게 아니라고.
아, 소재가 없으면 유튜브 하나 보고 그 사람이 말한 거 어느 정도 적고 내 생각을 적고 그냥 그렇게 하면 그냥 글 하나 완성?
네. 그 컨텐츠를 좋은 것만 만들려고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진짜 일기장처럼 쓴다고 생각하면은 되게 쉽게 쓸 수 있어요.
이렇게 말씀해주신 방법대로 블로그 글을 20개 정도 채우고 난 뒤에 본격적으로 수익화할 수 있는 방법들이 생겨나기 시작한다고 해요. 그 첫 번째 방법은 체험단을 이용하는 방법입니다. 체험단이란 이름 그대로 제품이나 서비스를 무료로 제공받고 그 후기를 블로그에 올려주는 방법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근데 이런 거 되게 당첨되기 어렵고 블로그 방문자 수 엄청 많아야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이 드실 수도 있는데요. 이런 걱정 크게 안 하셔도 됩니다. 그 이유 지금부터 설명드릴게요. 그렇게 해서 내가 콘텐츠를 쌓았어. 그 다음에 내가 어느 정도 뭐 물건을 공짜로 받으면서 돈을 벌거나 그런 걸 하고 싶어. 그거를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거든요.
그 체험단 사이트가 있어요. 예를 들면 오픈 채팅방도 되게 많고 하루에 수천 건의 그 대행 수주들이 왔다 갔다 하거든요.
오픈 채팅방에는 체험단 이렇게 치면 나오는 그 오픈 채팅방 말씀하시는 거예요?
네네. 거기만 해도 되게 많아요. 그거 말고는 이제 셀프 모아 사이트라거나 아니면 투잡 커넥트 같은 사이트라거나 그런 사이트도 존재를 하고.
근데 선정이 안 될 수도 있는 거예요?
선정이 안 될 수 있죠, 처음에. 근데 커트라인이 되게 낮아요, 생각보다. 방문자를 아예 안 보는 데도 있고.
제가 직접 찾아보니까 정말 방문자 수를 안 보고 체험단을 모집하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물론 방문자 수를 보는 곳이 더 많긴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꿀팁을 드리자면 엄청 유명한 체험단 사이트들이 있는데 그런 체험단은 신청을 하면 경쟁률이 100대 1 이러면서 엄청 치열한데 영세한 곳에서 하는 사이트, 오픈 채팅방으로 모집하는 체험단 같은 경우에는 경쟁률이 비교적 낮은 편인 경우가 많더라고요. 구독자분들을 위해 또 한 가지를 여쭤봤는데 그래도 기왕이면 방문자 수를 빨리 높여서 좀 좋은 곳에 체험단을 신청하고 싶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초보자가 빠르게 일 방문자 수를 높여서 체험단에 빨리 선정되는 방법은 무엇이 있는지도 여쭤봤습니다.
제가 방문자가 한 50명, 한 80명 정도 나왔었는데 그때 그 방문자 수를 빠르게 채워서 체험단을 신청하기 위해서 이웃 신청을 많이 했습니다. 하루에 100명씩 할 수 있거든요. 그러면은 방문자가 아무것도 안 해도 내가 서로 이웃을 보내면은 이 사람이 내 블로그에 와요. 그럼 자연적으로 그냥 생기는 트래픽이 100이 생긴단 말이에요. 그러면 방문자 커트라인이 100명이 넘었죠. 신청하면은 나를 선정을 합니다. 네.
초보 블로거라면 이런 글을 써라 라고 할 게 있을까요?
초보 블로거는 강남 카페가 아니라 예를 들어 수원에는 행궁동이라는 게 있어요. 그럼 행궁동 맛집 업체명까지 행궁동 텐동 맛집 땡땡땡 이렇게 쓴다든지. 그렇게 하면은 식당 같은 경우에는 제가 카페나 맛집을 말씀드리는 게 이거는 상위 노출이 된 글만 보는 게 아니라 사람들이 검색을 했을 때 되게 밑에까지 많이 봐요. 20, 30등 그 밑에까지 많이 봐요. 왜냐면은 내가 가족이랑 친구랑 뭐 이성 친구랑 맛있는 식당을 가야 되는데 딱 봐도 위에 광고처럼 보이는 그 글을 내가 보고 좋은 정보를 얻을 수 있을까요? 못 얻죠. 그건 밑에까지 내려서 다 봐요. 내가 정말 좋은 시간을 내 가족들과 친구들과 보내야 되니까. 그래서 상위 노출이 굳이 안 돼도 방문자가 높아진다는 거예요.
앞선 두 단계를 통해 포스팅도 하고 체험단도 다니면서 블로그에 차곡차곡 글을 쌓아두었다면 이제 어느 정도 내 글이 많은 곳에 노출이 되기 시작할 거예요. 그러면은 이제 업체에서 먼저
저기 혹시 포스팅 좀 해주실 수 있나요?
하고 메일이나 쪽지로 연락이 오기 시작합니다. 그럼 이때부터는 제품만 무료로 받으면서 포스팅을 해주는 게 아니라 제품의 원고료까지 더해서 받으면서 블로그를 운영할 수 있다고 해요. 그러면은 그렇게 밥 공짜로 먹으면서 다녔는데 아, 이제는 현금이지. 현금을 좀 벌고 싶다. 이런 마음이 들면 뭘 해야 될까요?
그러면 이제 내 블로그에 대해 알아야 돼. 그럼 그 블로그에 들어가면 통계라고 있거든요.
그 통계에 가서 내가 썼던 글이 조회수가 얼마나 나왔는지, 사람들이 어떤 키워드를 검색해서 내 블로그에 들어오는지 그거를 확인을 쭉 하면 되는데, 그 키워드 강도를 확인해서 내가 어느 정도 레벨이 되는 블로그구나 라고 이걸 확인하는 게 제일 중요한데, 그거를 알기 위해서는 이제 블랙키위라는 사이트, 그 블랙키위에 들어가서 내가 썼던 키워드를 검색을 해보는 거예요. 그럼 거기에 월간 검색량이 나오고 뭐 월간 포스팅 발행수가 나오고 하는데, 이 월간 검색량이 예를 들어 500건에서 1000건 정도다. 그러면 거기서 내가 한 20등 정도 안에 들어갔다. 그러면 내 몸값을 예를 들어 한 3만 원이면 3만 원, 5만 원이면 5만 원, 한 5만 원, 7만 원 정도 잡으면 될 것 같아요. 네, 그 정도로 잡으시고 이제 나한테 체험단 문의가 오거나 기자단 문의가 오면은 저 이 정도 원고료는 받아요 라고 말씀해 주시면은 여기서 반영을 해서 뭐 그만큼 주지 않더라도 어느 정도 나한테 원고료를 측정해 줍니다. 일단 상위 노출 되면은 업체한테 먼저 연락이 오기도 하고, 아까 오픈 채팅 말한 거 있죠. 거기 가서 먼저 제안하고 나 상위 노출 어느 정도 된다, 원고료 5만 원 주세요. 그럼 나한테 줍니다. 거기서 더 디테일하게 들어가면은 내가 체험단 다닌 업체한테 직접 가서, 예를 들면 식당이면 식당에 가서 그 식당한테 제가 저번에 체험단을 했는데 지금 제가 쓴 글이 몇 등에 올라갔어요. 보시면은 이걸 통해서 조회수가 얼마나 일어났죠. 방문자가 얼마가 나왔죠. 이걸 보여주면서 월에 두세 번 정도 포스팅을 해드릴게요. 나한테 소정의 원고료를 주세요. 이렇게 말을 해서 공짜로 가서 밥 먹고 원고료 받고 이렇게 하는 방식으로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 소개해드린 3단계 테크트리를 정리해보면 이렇습니다. 첫 번째, 일단 블로그 글 20개를 쌓고 방문자 수를 늘린다. 두 번째, 체험단으로 제품 서비스를 무료로 제공받고 블로그 글을 계속 쌓아나간다. 세 번째, 내 글이 네이버 검색 결과에 노출이 잘 되기 시작하면 원고료를 추가로 받는다. 사실 블로그 키우기에 관련돼서는 이거 말고도 알아야 되는 정보들이 많이 있는데요. 이 부분과 관련돼서는 영상이 너무 길어질 것 같아서 함께 담지는 않았으니까 다트체인저님 유튜브 채널이나 혹은 유튜브나 블로그에 블로그 키우기, 블로그 상위 노출과 같은 키워드로 검색을 해보시면 많은 정보들이 있으니까 검색을 해보시면서 수익화를 해나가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도 돈 되는 많은 정보에 대해서 소개해 드릴 테니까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그럼 오늘도 성장하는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